좋은데, 이모 있으니까.
아, 미코 방에 있네.
어, 짖어가지고.
아, 찢지.
어, 보자, 이거. 아이고, 싫어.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건 알았다.
손 폈다.
어, 아, 어, 어.
저 느낌 이상하거든.
아, 싫어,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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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살짝 잡고 있어.
와, 주먹 맛있겠다.
딸기 맛이네.
어, 딸기맛 주먹. 예! 네. 오, 상처 불주먹. 어.
됐다.
아이고, 됐다.
아, 하나만 다 있다.
아,
어냐.
이거 싫어. 어, 또 싫어. 아이고.
음.
아이고, 진짜다.
아이고. 아, 아,
아, 우리 아가 해볼까? 우리 아가 해볼까? 아, 힘을 줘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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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해볼까?
와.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울다 잠이 든다. 우리 집 민들레씨 머리카락 너무 귀엽다. 와다다다다다다다. 감기 걸리니까 조심해주세요. 아, 누구예요? 목 뒤에 근데 약 다 발랐는데 목 뒤를 닦으면 약이 없어. 알지?
내가 잡고 있어.
아, 연서씨. 어, 차가워. 으, 차가워라. 으, 차가워라. <laughs> 아이, 목이 없어. 어, 자기야, 차갑다.
그만할까?
어. 어, 눈 옆에가 왜 빨갛지, 이렇게?
눈높이 제대로 안 씻고서 그런가 보다. 잠시만.
눕혀, 눕혀.
눕힐까? 응. 후, 안녕. 오늘 굿모닝입니다. 이코 일로와, 이코 일로와. 일로와, 이코 일로와. 아침에 모유 먹이고 퇴근시키고 아빠랑 교감 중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애기 잔다.
자고 일어나니까 더 이뻐졌어.
딸바보라서 자고 일어나기만 하면 항상 예뻐졌대요. <laughs> 아, 예뻐. 너도 자고 일어나니까 예뻐졌다. 어? 인물이 사네. 맞지? 아이고, 현서도 예쁘고. 아빠만 피곤하노. 우리 집은 아침부터 똥 파티 현장입니다. 여기 일 번 똥, 여기 이 번 똥. <laughs> 아, 못 걷기겠어. 이렇게 부엌에서 씻기는 게 더 편해가지고 부엌에서 씻깁니다. <laughs> 나 혼자 평화롭다.
아니, 싼데 그게 방구네.
어?
아, 뭐야?
아까 부시시직 했는데?
에이, 그냥 한번 씻겨주자.
방구네, 방구. 어, 쉽게 주자, 아니.
씻겨주자. 똥을 싼 게 아니고 지린 거네요. 너무 너무 웃기지 않아? 나 너무 평화롭게 다니고 둘이가 제일 바쁘다.
아이고.
이제 현서 모자를 찾을 겁니다. 예전에 샀던 요 옷이 맞는 모자가 있는데 모자를 어제 찾지 못했어요. 이거 병 갈 때 입힐 거예요.
묻어놨던 거 어딨어?
모자끼리 모아놨는데 여기 안에 있나? 아닌데 여기 없던데? 현서 왜? 응아! 응아! 배고파? 플레이 플레이. 어, 앉고 싶어. 앉아! 저기 하지 마봐, 손. 앉을 것 같은데, 그냥?
<clears throat>
<laughs>
여보, 지렁이.
현서 플레이 플레이 박현서 플레이 플레이 박현서 플레이 플레이 박현서. 아, 힘들어. 오, 그만. 아이, 잘 먹었다. 잘 먹어줍니다. 잘 먹어줍니다.
어휴, 깜짝 놀랐어.
아이고,
어휴, 현수야. 야, 임마. 뭐, 임마, 니가 먹고 니가 놀라나.
아이고, 놀랬어. 안녕, 감독님, 안녕하세요. 옷, 옷 안 베리 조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가 왜 이렇게 영상을 찍냐면,
우리 현서 신생아 졸업했습니다.
와! 그래서 지금 신생아 졸업 케이크를 주문한 거인데 보여드릴게요. 짠! 신생아 졸업 케이크 주문했는데 지금 강이랑 랑이 번졌네요. 어제까지 괜찮았답니다. 예뻐 깨어보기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짠! 요 풍선은 저희 언니가 주문해준 신생아 졸업 풍선입니다. 집에서 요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애기 신생아 파티를 조촐하게 해보았어요.
조촐하게.
조촐한 파티치고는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갔지만 <laughs> 현서야, 건강하게 자라렴.
비용 많이 났어요. 저 한 삼만 원, 삼만
뿌잉뿌잉.
나. 나. 무기 들어서 나 하면은 좀. 음.
자, 이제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모두들 박수! 우와!
빠바바바.
빠바바바바바.
정갈한 손.
우리, 우리 현서의 삼십 일 신생아 졸업 잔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빠, 빠바바, 빠. 자, 이거 먹으면 이제 현서가 건강하게 자라는 것입니다.
네.
야!
잘 먹겠습니다, 현서 씨.
이거 안에는
무슨 케이크야? 초코인가?
그냥 생크림이고 기본 시트로 주문했어요.
생크림이네.
왜냐면 우리 엄마가 못 먹거든요.
맞아요.
원래 초코하려고 했는데. 현수이 씻고 나왔어요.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우와, 품도 하고요. 우와, 기분 좋다. 뭐 보는 거야? 음. 오. 안녕. 오늘은 셋이랍니다.
어, 맞네.
<laughs> 오늘 차 안에서 찍는 새 식구.
그래서 잘 나오나?
응? 예뻐요. <laughs> 지금 우리는 병원으로 간, 가는 중이고, 현서 접종할 게 있어서 접종하고, 나도 접종하고, 진료, 그 뭐야, 산부인과 진료도 보고 할 겸 셋이 같이 나왔는데, 조리원에서 나와서 첫 외출인데 이렇게 비가 지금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비 와서 조금 날씨가 아쉽지만 그래도 첫 외출이라서 기분 좋은 척을 하면서 가려고 해요. 현서도 병원에서 나와서 첫 외출, 나도 첫 외출. 일단 정신이 지금 엄청 없고 빨리 갔다 와야겠어요. 그럼 안녕.
해주시면 되세요.
유리는 어떤 줄 오셨어요? 열은 따로 없었어요? 이게 몇 도까지 났었어요?
몸무게 사 점 팔이고요.
몸무게 몇 킬로예요, 언니?
열 없어요. 앞에 대기자분 있어서 밖에서 좀 대기해 주세요.
네. 그래서 잠깐만.
우리 현서 지금 접종 전 마지막 영상을 남겨봅니다. <laughs> 이렇게 곤히 자고 있는데. <laughs> <laughs> 주사 맞고 난 우리 현서 잘 잡니다. 울지도 않아요. 근데 지금은 우는 것 같네. 한번 뿌잉하고 바로 그쳤어요. 지금 우리 집 할머니 제일 바쁜 시간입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가요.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가요.
짠디뚱.
울다리를 건너서 언덕을 넘으며 즐거운 오리 소풍 짠딘뚱 짠딘뚱 짠딘뚱.
<laughs> 쿠쿠는 쿠쿠, 쿠쿠는
같이.
쿠쿠는 떼보, 흥치뽕! 사랑해 핑크 공룡 쿠쿠 쿠쿠 쿠쿠.